어떻게 해드리면 될까요? 어? 아 이거 좀 씻어 주시고요. 아 이거요? 네, 감사합니다. 혹시 거기 스푼 있어요? 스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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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그랑 네? 한 푼. 어떤 스푼 필요해요? 아, 그냥 이런 스푼, 스푼. 씻어 드려요? 네, 네. 네. 예. 감사합니다. 야, 예, 아예 노 프로그램이죠? 예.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, 오케이. 다칠까 봐. 굿굿굿 t s good? Yes. Okay. e v e r y 맛있어져라. 오 이건 진짜 더더더더더더더맛어 아 하나 둘 셋. 아유. 아 이거는 달고기라는 생선이거든요. 아, 음. 부산 근교에서 많이 잡히기도 하고. 근데 이게 유럽에서는 존돌이라고 비싼 생선이거든요. 음. 프렌치 레스토랑에서 좀 많이 쓰는 생선이기도 해요. 네. 아. 제일 중요한 건 오늘의 키포인트. 하이트 와인을 넣어야 되는데 샴페인을 지금. 어. <laughs> 오. 살포시 한잔 드릴까요? 네 좋아요. 야, 오늘 럭키한 마리는. <laughs> <laughs> 오늘 마지막 촬영이어가지고 마지막에 팍 네. 빵빠르로 터뜨리려고 했는데 네. 손님들 사게 결국은 그게. 함께하게 됐어요. 아니 오늘 그거 때문에 아... 샴페인 기운 받아서 어, 어 베이비 한숨만 아 쉬면 어, 아아 되겠네. <laughs> 그럼.